일단 오타니에 대한 환상은 물 건너갔습니다. 그저께 모로시로 인해서 이 환상이 너무 컸었던 것도 사실이었고요. 물론 한 세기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하는 선수가 다른 팀을 선택했다는 것에 대해서 아쉬움이 안 남는다면 거짓말 아니겠어요? 처음부터 모든 조건이 엘에이 다저스에 비해서 한참 밀렸던 토론토라고는 하지만 현지에서 애킨스에 대해서 너무 많은 비난을 하는 것은 좀 옳지 않다고 봅니다. 끝까지 해볼 수 있는 데까지 해본 게 무슨 잘못은 아니잖아요. 오타니야 원래부터 다저스와의 계약을 원했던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고, 거기다가 프로 선수 계약으로는 역대 최대 규모인 칠억 달러를 포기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요. 다저스나 양키스가 가지는 상징성에 대해서는 누가 부정을 할 수 없는 것도 있고요. 잘했어요. 잘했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번 기회로 토론토의 자금력이 어느 정도라는 걸 현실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일단 정신들을 차리고 앞으로 남은 오프 시즌에서 좋은 선수들을 영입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토론토가 필요한 포지션이 좌익수를 포함한 외야수 부분과 내야수, 특히 삼루수가 필요한 상황이고, 그리고 디에이치를 포함한 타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차피 오타니를 영입했다고 해도 전력 보강은 필수였기 때문에 당장 내일부터 바빠질 오프시즌 전쟁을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토론토가 데려왔으면 하는 선수들을 보면요. 외야수로는 코디 벨린저, 이정후 선수, 구리엘 주니어, 그리고 호르헤 솔레어, 이 네 선수 중에서 찾았으면 하는데요. 코디 벨린저는 오타니와 소토를 놓친 현 시점에서 가장 스타성이 있는 선수라 토론토가 집중을 해볼 필요가 있기는 하지만 보라스 측에서 요구하는 팔 년 이상 약 이억 달러의 장기 계약에 대해서는 좀 조심스럽네요. 단기로 계약이 가능하면 좋겠는데 과연 다른 팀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 그게 좀 걸립니다. 이정후 선수는 뭐 개인적으로는 이억 달러 이상이라도 데려올 수만 있다면 전 절대 반대를 안 할 건데, 현재 에프에이 시장에서 대형 마켓 팀들인 샌프란시스코와 뉴욕 메츠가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하기 때문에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거기다가 소토와 그리샴을 양키스에 보낸 샌디에고도 이정후 선수를 노릴 것은 확실하고요. 토론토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이번에 오타니 전쟁에서 각 에이전트들에게 보여준 자금력으로 밀어붙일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 벨린저를 포함해 이정후 선수의 에이전트가 보라스라 요즘 토론토와의 관계도 그렇게 나쁘지 않으니까 좀만 밀어붙이면 되지 않을까도 싶습니다. 그리고는 우리가 잘 아는 구리엘 주니어. 근데 보통 한 번 선수를 내보내게 되면 다시 재영입하는 경우가 드물어서, 어, 좀 모르겠습니다. 솔레어의 경우는 구백만 달러를 포기하고 이번에 opt-out해서 에프에이가 되었는데 지난 시즌 서른여섯 개의 홈런을 친 선수라 당장 토론토가 필요한 선수이기는 합니다. 근데 문제는 과연 토론토가 수비보다는 디에이치에서 시간을 더 보낼 솔레어에게 연간 천만 달러 이상의 투자를 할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내야수나 유틸리티 선수들을 보면 정말 근래 들어서 최악인데요. 현재 보면 맷 채프먼, 리스 호스킨스, 그리고 저스틴 터너 정도인데 그나마 채프먼을 제외하면 모두 일루수로나 기용 가능해서 내야수는 결국 트레이드를 통해서나 보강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필요한 타자, 홈런이 필요한 토론토의 파워 타자로는 위에 나열한 선수들 중에서 충분히 해결을 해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에다 지난 시즌 다저스에서 좋은 성적을 올렸던 제이디 마르티네즈 정도까지 포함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 트레이드를 통해서 필요한 선수들을 데려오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오타니 같은 선수는 이제 찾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아쉬움은 뒤로 하고 빨리 필요한 선수들을 모으는 게 급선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지난 시즌 파워 타자 없이도 팔십구 승을 올렸던 토론토라 이번에 여기저기서 알찬 선수들을 모으면 지난 시즌보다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해도 될 것 같은데 문제는 역시 소토를 영입한 양키스가 지난 시즌보다 전력 보강에 힘쓰고 있기 때문에 어중간한 선수들로는 이번 시즌을 견뎌낼 수 없다는 게 좀 걸리는 부분입니다. 아무튼 자금은 있으니까 조금 늦었더라도 뭐 야마모토 전쟁에도 뛰어들어 보고 해볼 건 다 해봤으면 합니다. 결과적으로 안 된다고 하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이런 게 오프 시즌의 재미있는 점 아니겠습니까? 기대도 하고 실망도 하고 말이죠. 뭐 한두 번 실망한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역시 토론토는 안 돼라고들 하시는데 개인적으로 육억 달러는 예상했지만 칠억 달러는 너무한 거 아니에요? 물론 오타니의 마케팅 파워가 있다고는 하지만 아무튼 좀 더 지켜봅시다.